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위의 위험한 요소들을 미리 신고하여서 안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안전신문고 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주위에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거나 또 발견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과거에는 많은 분들이 위험 요소를 발견하더라도 어디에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를 잘 모르고, 또 신고하더라도 부처 간의 소간 다툼으로 처리가 지연되거나 또, 어, 많은 어려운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건을 계기로 안전신문고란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안전신문고란 생활안전 관련 공익신고 창구입니다. 국민 누구나 안전신문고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생활 주변에 있는 위험 요소를 신고하면은 행정안전부에서는 처리기관을 지정하여 칠 일 내에 답변을 받아볼 수 있도록 하는 생활안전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현재 이런 제도를 통해서 우리 주위에 위험 요소를 많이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앱으로 이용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겠습니다. 하셔서 검색창에 여기에서 안전신문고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여기 나오죠. 예, 이걸 터치하십시오. 여기서 설치, 예, 터치하시면 됩니다. 지금 안전신문고를 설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설치가 다 되었습니다. 열기 있죠. 예, 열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첫 화면입니다. 네, 이렇게 설치하시면은 뭐 이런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 이런 허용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사진 촬영을 허용하실래요 묻습니다. 이것도 허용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항상 허용하시면 됩니다. 예. 또 허용하시면 됩니다. 예. 아, 이것도 허용하시면 됩니다. 예. 예, 이렇게 하시면은 뭐 알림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신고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첫 화면이 사 대 불법 주정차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신고도 있습니다. 유형별 선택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해보시면은 어, 소하전, 교차로 모퉁이, 버스 정류소, 횡단보도에 있는 여기에 포함된 것만 사 대 불법 주정차를 신고하는 겁니다. 예, 신고하시기 전에 우선 로그인을 예, 터치하겠습니다. 여기서 로그인을 하셔서 회원을 가입하셔서 신고하는 방법이 있고 또 비회원으로 바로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회원과 비회원의 차이는 뭐냐면은 회원을 가입해서 신고를 하면은 어, 다음부터 계속 신고할 경우에 일일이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신고를 하시면은 어, 자신이 신고한 어, 실적에 따라서 마일리지가 부여됩니다. 이 마일리지가 많이 쌓이면은 나중에 선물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회원으로 신고하시면은 어, 신고할 때마다 일일이 이 복잡한 절차를 좀 거쳐야 됩니다. 예, 그러므로 어, 될 수 있는 대로 회원을 가입하셔서 로그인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어, 여기서 회원 가입을 해 보겠습니다. 회원 가입은 여기 있죠. 요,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회원 가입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예, 어린이, 학생 이렇게 나오고요. 일반들이 나오고 이런 많이 나옵니다. 저는 일반이기 때문에 일반 회원으로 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여기서 휴대폰 인증하기 나오죠. 예, 저는 휴대폰 인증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런 거는 안내하는 거니까 그냥 곱표를 하시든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 확인하고. 예, 통신사를 선택하시고 여기 본인 체크, 예, 여기 확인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시작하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터치. 여기서 본인의 이름, 휴대폰 전화번호 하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스텝 이로 넘어가지 않고 계속 이럴 경우에는 아래에 보시면은 앱 설치하기 했습니다. 아, 이거를 터치하십시오. 아, 이걸 설치하십시오. 설치.
패스란 뭐냐면은 어, 본인이 이곳에서 안전신문고에서 신고를 하면은 자동적으로 고유 번호가 이렇게 부여됩니다. 예, 그거를 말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다음에는 어, 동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동의 체크하시면 됩니다. 예, 체크, 체크. 그리고 어, 아이디를 기록하시고요. 아이디 비밀번호를 기록하시고 다시 한 번 더 비밀번호 확인하시고 다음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신청인 구분란에서 개인일 경우에는 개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단체일 경우에는 민간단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민간단체로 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민간단체 부분에서 선택을 한번 이렇게 터치하십시오. 그러면은 어, 민간단체의 구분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목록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공무원 출신일 경우에는 공무원연금공단 상록지원 봉사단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십시오. 예, 터치했습니다. 그리고 예, 옆에 보시면 시도 선택 있죠. 예, 이거를 뭐 시군 선택을 예, 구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대구광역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예, 이름과 생년월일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이제 거의 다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증번호 받기 하면 됩니다. 인증번호 받기를 터치하십시오. 예, 인증번호를 받으셨으면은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시 완료됐으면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셔서 아래 확인하시면 다 됐습니다. 터치. 예, 성공적으로 완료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하셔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로그인 항목에서 예, 본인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으시고 로그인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 실제로 위험한 요소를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부근에 그 인도 블럭이 좀 훼손된 그런 위험한 상태에 있어서 이것을 어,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주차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신고로 하셔야겠죠. 일반 신고, 예, 터치하겠습니다. 하시면은 예, 첫째 사진과 동영상이 있습니다. 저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찍은데 사진 촬영과 앨범을 요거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현장에서 사진 촬영을 바로 해도 됩니다. 그때는 이걸 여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사진을 촬영했기 때문에 앨범에서 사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겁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저는 갤러리에서 사진을 지금 선택하고 있습니다. 터치, 예, 터치 이렇게 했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사진 두 장을 지금 이렇게 넣었습니다. 발생지역, 두 번째는 발생지역입니다. 이것도 여기 보면 위치 찾기 있죠. 예. 위치 찾기를 터치합니다. 예, 위치를 선택했습니다. 선택하셨으면은 어, 선택 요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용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내용을 여기에서 추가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신 내용이 신고하시겠습니까? 예 하시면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정보 제공 알림 설정을 하라고 이렇게 안내 문구가 뜹니다. 이럴 경우에 설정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 예. 권한을 허용하십시오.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뒤로 나가셔서, 이렇게 나가셔서 다시 여기서 하면은 이제 안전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나옵니다. 나오고 이렇게 신고 번호가 이렇게 자동적으로 부여됩니다. 이상으로 신문고에서 안전 신고하는 요령을 알려드렸습니다. 예, 그럼 다시 홈으로 돌아와서 자신이 신고한 아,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의 안전신고 있습니다. 이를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은 지금 나의 신고 처리 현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신고를 한 건 했습니다. 진행이 한 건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자신이 신고한 이 처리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주요 신고 처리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런 경우에는 볼라드가 이렇게 파손되었는데 위에처럼 아래에 이제 복구됐다 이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는 핸드 맨홀 뚜껑 파손입니다. 예, 맨홀 뚜껑이 이런 식으로 파손되는데 신고해서 이렇게 처리됐다 이 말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반사경 파손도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요. 터치 보면은 어, 서울 종로구 같은 경우에 어, <laughs> 반사경 누가 이렇게 쓰, 쓰리뜨려 놨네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신고해서 이렇게 말끔하게 처리됐다 이 말입니다. 예, 이렇습니다. 여러 가지 사례를 살펴보면 많이 있습니다. 살펴보시고 어, 이런 유형별로 이렇게 신고를 하면은 사전에 우리 사회의 위험 요소를 어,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안전신문고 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